오늘 우리는 기후 변화가 경제에 드리운 숨겨진 그림자를 데이터로 탐구합니다. 극심한 기상 이변, 폭염, 가뭄, 홍수 등 극단적 기상현상은 식량 가격 상승과 경제 불안정을 야기합니다. 해수면 상승, 해안 지역 침수는 인프라 파괴, 토지 가치 하락, 이주민 발생 등 경제적 손실을 초래합니다. 자연재해 증가, 산불, 태풍 등 자연재해는 보험료 인상, 복구 비용 증가, 관광산업 위축 등 경제에 타격을 줍니다. 에너지 시장 변화, 화석 연료 규제는 부담을, 재생 에너지 투자는 성장을 이끌 수 있습니다. 건강 문제 심화, 열사병, 호흡기 질환 증가는 의료비 증가와 생산성 저하를 유발합니다. 생태계 파괴, 생물 다양성 감소는 관광, 어업, 의약품 개발 등에 부정적 영향을 미칩니다. 물 부족 심화, 가뭄으로 인한 물 부족은 농업, 제조업, 에너지 생산에 위협이 됩니다. 자원 고갈, 지하수 고갈, 토양 침식은 자원 부족을 심화시켜 식량 생산 감소, 산업 기반 약화를 초래합니다. 분쟁 증가, 자원 및 식량 부족은 갈등을 유발하여 무역 감소, 투자 위축 등 경제적 손실을 낳습니다. 미래 세대의 부담, 기후 변화 대응 비용은 미래 세대의 재정적 부담으로 이어집니다. 기후 변화는 단순한 환경 문제가 아닌 경제의 근본을 흔드는 문제입니다. 지금의 노력이 미래를 바꿀 수 있습니다.